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수능 완성 7과 3번부터 해석과 설명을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하라고 하는 과제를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ABC 각 네모안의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라 되어 있습니다. An individual driven by companionship is motivated by the opportunity to get things done as a member of a group. 그래서 중요한 것이 다른 사람들과 팀으로 일하는 데에서 그 사람들이 자극 받을 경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뭐 이런 데 대한 내용입니다. 한 개인입니다. 어떤 개인이냐? Companionship 우정이나 우정에 끌려서 이끌려서 이끌리는 개인은 동기화된다라고 해석해야 되죠. motivate 뭔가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걸 말합니다. 뭐에 의해서? 기회에 의해서 어떤 일을 하고 싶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기회냐? 일을 처리한다. Get things 하면 어떤 일을 처리한다 란 말입니다. 일을 처리하는 기회에 의해서 동기화가 됩니다. 뭔가 일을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어떤 as a member of a group, 한 무리의 한 구성원으로서 어떤 일을 처리하려는 기회가 있으면 어떤 일을 되게 하고 싶어 하게 된다는 겁니다. The key factor, 중요한 요인은, 여기서 중요한 요인은 not 아니다라는 거죠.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팀의 구성원이 되는데 필요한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도 아니고 또 뭐냐? 그러니까 자극을 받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팀 구성원이 되는 능력도 아니고 또 team spirit도 아니다 라는 식의 서술이 적합하겠죠. 이 앞에 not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not이 왔기 때문에 nor 뒤에 것도 아니다. 그래서 또 team spirit 연대의식, 팀 정신 정도 되겠죠. 연대의식 그 자체도 아니다. 중요한 키포인트, 사람이 자극을 받을 때 중요한 요인이 팀 구성원이 되는데 필요한 능력도 아니고 팀에 대해 갖고 있는 연대의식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그게 뭐냐? It is how much somebody is motivated to follow through and achieve a picked result by the fact that he is working together with others to achieve the desired result. 그것은 그 key factor는 뭐냐? 얼마나 많이 누군가가 자극을 받느냐, 동기부여 되느냐입니다. 뭐에 의해서? 어떤 사실에 의해서죠. 그 사람이 바라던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한다는 사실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동기부여를 받느냐, 이게 중요한 요인이라는 겁니다. 뭘 하려고? follow through, 어떤 일을 끝내고 그다음 최고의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함께 일해서 결과를 성취하려고 한다는 사실에 얼마나 사람이 그 동기가 되어 있는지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어떤 일을 끝내려는 욕구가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다른 사람과 함께 같이 어떤 목표를 설정해서 이루고자 할 때 얼마나 그러길 바라느냐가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처리할 때, 그룹의 구성원으로서 처리할 때 큰 영향을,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Think of exercise bikes for example. 예를 들어 봅니다. Exercise bikes 하면 실내 운동용 자전거입니다. 실내 운동용 자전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 Some people have no problem. 몇몇 사람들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뭐 하는데? Discipline 하면 훈육하다라는 뜻입니다. 훈육하다. 누구누구를 훈육하다가 돼야 돼요. 보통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선 사람이 주어고 이 disciplined든 being disciplined든 discipline이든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럼 얘는 이 주어 some people을 주어로 하는 문장입니다. 그리고 문장이 완전히 끝나죠. 그러니까 여기는 수동태가 되어서 사람들 문제가 없습니다. 훈육 받는데, 그러니까 뭐 누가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시키면 그 지시를 따르는 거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지시를 받아 따르는데 문제가 없고 또 riding them in the gym, 체육관에서 그것들을 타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 그것들은 실내 운동용 자전거가 되겠죠. Where there are others doing the same. 여기서 where는 gym을 나타냅니다. 그 gym, 체육관에서 체육관에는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뭘 하고 있는 사람, 똑같은 것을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똑같이 하는데 전혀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같이 자전거를 타고 훈련을 하는 과정이니까. 그러나 if they have one at home, 그러나 그 사람들이 one, 여기서 one이라는 건 자전거 한 대를 말하겠죠. 연습용 자전거를 집에 갖고 있으면 그 자전거는 먼지만 모은다 되어 있는데 먼지만 쌓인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s never used, 절대 사용되지 않는다 는 거죠. 그 이유는 팀으로서 목표를 위해 성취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The reason is, 그 이유는 not lack of character. 캐릭터는 뭐 품성, 성격 이럽니다. 품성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또 missing discipline, 규율이 없어서도 아니다 라는 겁니다. 이유는 뭐냐? That 이하이다. That 이하가 될지 what이 할지 정확하진 않긴 하지만 일단 뒤 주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 보어가 되는, 보어로 사용될 수 있는 명사절이 와야 됩니다. 뒤에서 그리고 목적 주어가 없다면 확 그 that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지죠. 하지만 the powerful companionship motivator of these individuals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주어가 있죠. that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That이라면 그 강력한 동료 동기 요인, 이러한 개인들에 대한 강력한 동료의 동기 요인들이 isn't activated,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 않는 것이 바로 이유라는 겁니다. When alone at home, 혼자 집에 있을 때는 말이죠. 혼자 집에 있을 때는 팀으로 어떤 일을 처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뭐 그 자전거를 타는 행위를 해야 되겠다는 자극을 받지 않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3번이었습니다.